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하늘로서 오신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아밋대의 아들 요나야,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니느웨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나라 앗수르의 수도였기 때문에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가 싫었습니다.
괴롭히는 니느웨에 가서 외치라는 거야. 아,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어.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피해 정반대인 다시스를 향해 가기로 했습니다.
다시스로 가는 마지막 배요. 어서들 타시오. 고객님 사랑합니다. 어서 오세요. 사랑합니다.
오, 마침 배가 있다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피할 길을 주시나 보네. 아유, 다행이다. 여기요, 여기 니느웨가 아니라 다시스로 가는 배 맞죠?
네, 맞습니다. 타세요. 이십오만 원 감사합니다.
영차
영차 영.
오! 오! 아니 갑자기 왜 이런 재앙이? 비나이다 비나이다 나무신이여.
돌신이여, 돌신이여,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소서.
아니 지금 바다에서 나무신과 돌신이 무슨 소용이 날까? 바람신이여, 바다를 그치게 하소서.
바람신이 누구요?
나도 모르고 일단 모르고 모르는 겁니다.
이러다 배가 곧 뒤집히고 말겠어. 우리 배에 실은 물건들을 다 바다에 던지자고.
그래, 그럽시다.
돌신, 나무신.
잘 가시오.
아니, 짐을 던졌으나 소용이 없군. 불필요한 곳이 더 없나?
선장은 짐들을 찾는 중 배 밑층에서 깊이 잠든 요나를 발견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 잠을 자고 있다니. 여보쇼!
응.
지금 잠을 자고 있을 때가 아니오. 배가 부서지기 직전이니 어서 일어나 당신의 하나님께 생명을 구하시오.
어, 배가 부서져? 아, 이거 무슨 일이야?
어! 아무래도 이 재앙은 뭔가 이유가 있는 것 같으니 우리 제비를 뽑아서 이 재앙이 누구로 인해 왔는지 밝힙시다.
좋소!
졌어!
옳소!
벌써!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피함으로 하나님이 진노하셨어.
아까 세상 모르고 자고 있던 자네! 자네가 한번 뽑아보시게나.
저 사람에게 제비가 걸렸어!
이제 당신은 이 재앙이 우리에게 왜 왔는지 설명해 보시오.
당신 직업이 뭐요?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이야?
어느 백성에 속하였소?
아이, 그만하시오. 내가 다 설명해 드리리이다. 나는 히브리 사람이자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피하여 이 배에 탔기 때문에 이런 재앙이 임한 것이오.
아니, 어쩌자고 그런 미련한 일을 하였소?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되겠소.
맞소. 당신 한번 말해보시오. 어떻게 해야 바다가 잔잔해지겠소?
나를 이 바다에 던지시오. 그러면 바다가 잔잔해질 것이오.
아니, 그래도 어떻게 살아있는 사람을 바다에 던지겠소? 우리 그러지 말고 다시 힘을 모아서 배를 저어봅시다.
그래, 그럽시다.
하나, 영차!
영차! 영차!
어! 이것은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소.
저 사람 말대로 바다에 던집시다. 주여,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던집시다.
자, 잘 가시게.
잘 가시오.
아따, 그러지 마시오. 죽을 뻔했어.
하나, 둘, 셋.
하나님, 나를 여기에서 건져주시면 어디든지 감사함으로 가겠습니다. 하나님, 제게 기회를 주십시오.
하나님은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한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게 하셨습니다.
요나야, 너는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네, 하나님, 제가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을 죽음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어떤 말씀에도 삶으로 순종할 수 있을 것 같던 요나였지만 막상 눈앞에 니느웨가 보이니 하나님의 은혜는 온데간데 없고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니느웨 사람들의 모습만 떠오릅니다.
우리 민족을 괴롭히던 이 니느웨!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또다시 불순종할 수 없어서 여기까지 왔지만 나는 이 민족을 용서할 수 없어!
니느웨는 사흘길을 걸어야 성을 다 돌 수 있을 만큼 큰 성읍이었지만 요나는 하룻길만 돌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쳤습니다.
회개하시오. 사십 일이 지나면 이 성은 무너질 것이오.
저 사람은 누구지?
몰라, 나도 처음 보는 사람인 것 같아. 이 성읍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회개하시오. 회개하시오. 회개하시오.
회개하시오?
당신 여기서 무엇을 외치는 거예요?
이 성읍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사십 일이 지나 이 성은 무너질 것이오.
하나님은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는 모습을 보시고 재앙을 내리지 않기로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아니 뭐 이, 이런 백성들이 다 있어. 하나님, 제가 고국에 있을 때 이렇게 될 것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차라리 제 목숨을 거두어 주십시오. 저들이 사는 꼴을 보느니 차라리 제가 죽은 꼴이 낫겠습니다.
요나야, 네가 화를 내는 것이 옳으냐?
이처럼 요나는 자신을 물고기 뱃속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환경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요나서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요나가 마지막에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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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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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니느웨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을 버리지 못해서요.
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데 나의 감정과 상처는 방해가 됩니다. 하나님은 요나가 사흘간 물고기 뱃속에서 철저히 회개한 것을 삶으로 살아내는지를 보시기 위해 사흘길이 되는 니느웨 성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결국 사흘길을 가지 못했습니다.
아,
하나님은 요나가 아닌 다른 선지자를 니느웨로 보내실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어요.
네, 요나 시대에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다른 선지자들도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불평하는 요나를 보내신 것은 요나 안에 니느웨에 대한 상처와 원망과 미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 안에 이런 죄가 있다면 주님이 내 안에 오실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 우리는 환경이 왔을 때 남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나에게 비춰서 내가 회개해야 할 죄성을 찾고 내 안에 주님이 오실 수 있는 회개자의 삶으로 진행해 가야 합니다.
아멘.
우리 이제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맙시다. 내가 좀 손해보고 아파도 혈기내거나 짜증 부리지 맙시다.
아멘.
다른 사람을 미워하거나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맙시다.
아멘. 아멘.
자, 이제 받은 말씀 붙잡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제가 지금까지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남을 미워하고 판단하고 시기하고 질투한 죄 등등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어머! 주집사님 괜찮으세요? 제가 미처 못 봤어요.
아니, 눈을 제대로 뜨고 이제 어디다 뜨고 다니는 거야? 가뜩이나 오늘 머리도 신경 써서 했는데. 어휴. 아, 괜찮아요. 다음번에 좀 조심성 있게 다니세요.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오늘 하루 왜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자, 오늘은 우리 교회 대청소가 있는 날입니다. 각 구역별로 봉사하실 인원 파악해서 청소를 분담해주세요.
네, 목사님.
네, 목사님.
네, 집사님.
주집사님, 어떡하지?
어?
우리 집에 오늘 아주 중요한 손님이 오시기로 하셔가지고 내가 청소를 못할 것 같은데 미안해서 어떡해요?
아니, 저 집사님은 내가 청소하는 걸 한 번도 못 봤어. 맨날 이 핑계 저 핑계로 봉사할 때는 빠지고나 말이야. 아니, 힘든 일을 안 하려고 하는 게 얼마나 이기적인지. <laughs> 네, 괜찮아요. 집에 가보세요.
그럼 수고해요.
네.
어머 어머, 이게 무슨 소리야? 주집사, 주방에서 일한 지가 몇 년인데 칼질이 이게 뭐야?
네, 권사님.
이래서 장가 가겠소?
아니, 이 정도면 잘하는 거지? 자기는 얼마나 잘하길래? 너나 잘하세요. 네, 권사님, 제가 아직 부족해서요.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비켜봐봐.
어휴.
왕년의 칼솜씨 좀 한번 보여주겠구먼. 봐봐, 칼질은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하! 내가 하는 거랑 별반 차이도 없구만. 네, 한번 해볼게요.
음, 좀 해봐. 음, 정말 이렇게.
주집사 양권사,
안 권사님!
맛있는 냄새. 오늘 무슨 국이 돼?
오늘은 해물 누룽지탕이에요.
해물 누룽지탕. 음, 구스매 어디 한번 맛 좀 봐요.
네, 맞아요.
먹어본다.
먹어봐.
아니, 주집사 왜 이렇게 짜? 너무 짠 거 아니야?
아니, 내 입맛에는 간이 아주 딱 맞구만. 집에서 그냥 맹물만 드시나? 아, 다시 물 좀 넣어볼게. 물 좀 넣어볼게.
많이 넣어, 많이 넣어, 많이 넣어. 정말 이제 맛있겠지? 그치, 그치?
응, 먹어봐, 먹어봐.
됐어, 됐어. 이제 딱 됐어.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디? 어머, 너무너무 싱거워.
주집사 물을 너무 많이 넣었다. 왜 이렇게 싱거워?
아니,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그냥 나가버려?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주방을 맡아서 늘 수고하시는 우리 두 권사님들.
어머, 목사님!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이고, 당연히 와봐야지요. 제가 이 수고를 다 갚을 길은 없지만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어머, 이 귀한 거를 어머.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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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이냐? 나는 나는
역시 우리 목사님.
목사님한테 아부나고 말이야. 어, 재수 없어. 응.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아니 오늘 하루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어? 저 사람들 보느니 차라리 병원 가서 누워있는 게 낫겠다. 헤. 아! 갑자기 심장이.
주원빈 씨?
네, 선생님.
아무래도 급성 심근경색인 것 같습니다.
급성 심근경색이 뭔가요, 선생님?
음, 쉽게 말씀드리자면 심장에 산소와 영양분을 운반하는 혈관에 찌꺼기가 쌓여서 피가 음, 못 흘러.
찌꺼기요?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수술 너무 늦은 것 같아.
안 돼요, 선생님! 선생님, 저 살려주세요, 선생님!
음, 임파서블 안 돼. 어, 우리 다음 주 검사해보고, 오케이?
안 돼요, 선생님!
어, 나, 나 바이바이.
저 살려주세요, 선생님! 선생님! 주님, 제가 교회에서 봉사를 가장 많이 하고 헌신에 가장 앞장선데 왜 저에게 이런 질병을 주셨습니까? 제가 잘못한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왜 저에게 이런 질병을 주신 겁니까?
주인공은 기도하다가 지쳐 잠에 들었습니다. 그때 꿈에서 지난 주일에 받은 말씀이 생생하게 나타납니다.
우리 이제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맙시다.
아멘.
내가 좀 손해보고 아파도 혈기내거나 짜증 부리지 맙시다.
아멘.
다른 사람을 미워하거나 시기하고 질투하지 맙시다.
아멘, 아멘.
자, 이제 받은 말씀 붙잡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잠에서 일어난 주인공은 받은 말씀 앞에 지난 삶을 돌아보며 환경 속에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판단했던 죄들을 떠올렸습니다.
주님, 제가 입술로는 회개했지만 삶으로는 요나와 같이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여전히 사람들을 미워했고 시기했고 판단했습니다. 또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 헌신하며 주님의 마음과 반대된 삶을 살았습니다. 주님, 제게 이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삶으로 돌이킬 수 있도록 오늘이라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 교회 대청소가 있는 날입니다. 다 함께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네, 목사님. 주집사님, 오늘 우리 아들 생일이라서요.
네, 집사님. 아, 아들이 생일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집에 빨리 가봐야 할 것 같은데 죄송해서 어떡하죠?
네, 집사님 괜찮아요. 집사님 담당 구역은 제가 할 테니까 걱정 마시고 집에 가서 좋은 시간 보내고 오세요.
감사합니다, 집사님.
네. 엄마 빨리 와! 주님, 제게 주님의 성전을 한 곳이라도 더 청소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심령 성전도 주님이 보시기에 더러운 곳이 있다면 깨끗이 청소되기를 원합니다.
Oh my God! Mister Ju! 수술! No, no! 약물 치료! No, no! Very 깨끗해! 뭔 일 있었어?
선생님, 제가 나았다고요? 하나님께서 저를 치료해 주셨어요.
자신의 삶으로 하나님을 간증하는 주인공의 모습을 통해 예수를 믿지 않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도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또 어떤 환경에도 주님의 마음으로 다가가는 주인공의 변화된 삶을 보며 교인들에게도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자, 오늘은 그동안 못했던 교회 앞마당에 과실나무를 심는 날입니다. 시간이 허락되시는 분들은 모두 협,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주님, 오늘도 저에게 건강을 허락해 주셔서 주님의 교회를 위해 봉사할 수 있게 하심 감사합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보기에 좋은 것과 내가 먹기에 좋은 열매를 맺었지만 이 시간 회개함으로 내 심령에 주님이 드시기에 좋은 아름다운 열매만 맺힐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주집사님, 뭐부터 할까요?
네, 집사님.
집사님, 저는 뭐 심을까요?
주집사, 나도 도로 왔어요.
네, 권사님.
집사님, 저도 나무 심으러 왔어요.
주집사, 나도 왔어요.
네, 한 권사님. 여러분, 우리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주님의 일을 즐겁게 해봅시다.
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계속해서 말씀을 붙잡고 자신의 죄를 찾아 삶으로 회개하는 주인공을 통해 온 교회의 회개의 말씀과 삶이 열매 맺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요나나 주집사님처럼 각자 자신만이 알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히 체험했을 것입니다.
요나와 같이 나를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
주집사님과 같이 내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신 주님의 은혜.
이처럼 내 영이 죽어가는 그 상황에서 나를 만나주시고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지금의 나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현재 그 은혜를 간직하고 있는지요? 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더 큰 이적을 구하고 육의 표적만을 바라고 있지는 않을까요?
적어도 여기 계신 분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내 죄를 볼 수 있는 회개와 천국 복음의 말씀을 만나게 되셨는데, 지금까지 받은 말씀은 많지만 회개하며 애통하던 처음 마음과 달리 지금은 그 순간 깨달은 것에 그치지는 않으셨습니까?
또는 요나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환경 속에서 내 감정과 내 기준과 내 자존심과 상처에 부딪혀서 말씀을 버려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채 원망과 불평만 일삼지 않는지요.
우리가 받은 말씀을 삶으로 이어가기 위해서는 한 번, 두 번, 하루 이틀 말씀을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내 기준을 깨고 내 자존심을 깨고 나를 부인하는 삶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제나 오늘이나
이천십구 년도나 이천이십 년도나 다를 바 없이
주님이 내게 오시는 성탄을 맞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성극은 여기까지이지만 우리의 삶의 시나리오는 매일 나를 버리고 비우는 회개자의 삶으로 주님이 날마다 나에게 오시는 성탄이라는 주제로 새롭게 쓰여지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여! 오늘부터 시작하여! 아멘!